안녕하셨어요. 김명선 목사입니다. 아, 지난주에 첫 방송 새로운 어, 어, 장르를 가지고 여러분에 소, 소개했는데 글쎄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생활, 유, 신앙생활에 에, 유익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은요, 은혜가 되면요, 어, 가까운 사람, 지인들, 친구들한테 많이 퍼날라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지난주와 똑같아요. 그래서 아멘 성경 공부. 자, 그 다음에 오늘 마태복음은요, 제이 과가 되겠습니다. 삼 장씩 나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은 본문이 사, 오, 육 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부탁은요, 꼭 읽어야 됩니다. 한번 읽어보고 시작을 해야지, 읽어보지 않으면 도저히 풀 수가 없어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꼭 문제를 풀기 전에 한 번씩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 장 광야시험, 제자 택함, 사역 하고요. 오 장에는 산상수훈과 성도의 생활인데 산상수훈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 장은 기도와 구제, 금식, 보물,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자세히 읽고 맞는 답을 고르시오. 예수께서 시험을 받으셨다. 도대체 누구에게 이끌림을 받아 광야로 나아가 고생을 한 것인가? 마귀, 성령, 천사, 사탄. 삼 초가 너무 빠르다고 해서 일 초를 더 드리겠습니다. 해답은 성령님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광야에서 행하신 금식은 어떤 금식이었다고 생각이 되는가? 식사는 일체 안 하시고 물은 조금씩 드신 것 같다. 낮에만 금식하고 밤에는 주무시는 금식 같다. 전혀 음식도 물도 일체 드신 것 같지가 않다. 식사는 가벼울 정도로 하신 것이 아닐까? 대답은 삼 번 전혀 음식도 물도 일체 드신 것 같지가 않다. 그 다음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무엇으로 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무엇으로 살라고 했는가? 물, 음식, 말씀, 양식. 삼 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지요. 여기서 말씀을 현대적인 의미로 바꿔본다면 어떤 것이 타당할까? 영의 양식, 하나님의 능력, 생명의 떡, 기록된 문자.
영의 양식이 되겠습니다. 웬고하니 육체는 에너지를 먹어야 되고 지, 어, 정신은 어, 지식을 먹어야 되고 영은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도대체 예수님은 몇 번이나 시험을 받으셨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세 번 받으셨죠? 육 번 우리를 핍박하는 자가 있다. 그때 그를 위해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은 뭔가? 용서, 기도, 사랑, 참고 인내. 해답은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일곱 번째, 기도할 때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이 있다. 그렇다면 먼저 구할 것은 무엇인가? 일용할 양식, 나의 죄와 허물, 하나님의 사랑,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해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팔 번 되겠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광야 시험은 무엇으로 끝이 나는가? 여러분 사 장은 예수 시험장인데요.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광야 시험이 나오는데 그 끝을 무엇으로 끝나는가 이 말입니다. 성령, 천사, 마귀, 신성. 해답은 천사입니다. 웬고하니 천사가 나와서 마지막으로 수종들더라. 그래 그 끝이 나요. 구 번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들이다. 해당되지 않는 하나를 고르시오. 예수님께서 세 번 시험 받았죠. 그렇죠? 근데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광야에서 고난받았으니 천사들로 너희를 수종들게 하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 해답은 내가 광야에서 고난받으니 천사들로 너희를 수종들게 하라. 이 부분은 없지요. 그래서 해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 첫 번째 외침은 무엇이었나? 공적 생활, 다시 말해 전도 생활할 때 제일 먼저 그걸 예수의 일성이라고 그래. 처음 외쳤다고 그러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는 겁니다. 회개, 천국, 사랑, 복음. 첫 번째 회개가 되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가까웠다 그랬으니까 천국이 해답이 아니라 회개가 해답입니다. 십일 번 다음의 사람 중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는가? 행위가 의로운 자, 지은 죄를 회개하는 자, 천국 복음을 듣는 자, 세례를 받은 자. 지은 죄를 회개하는 자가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 번이 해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부름을 받을 때 어떤 상황에서 베드로가 부름을 받았는가? 말씀을 듣다가, 그물을 던지다가, 배를 손질하다가, 안드레의 소개로.
이 번 그물을 던지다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에, 그물을 또 깊다가 이렇게 부름받은 제자들도 있어요. 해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의 사람 중에서 한 가족이 아닌 한 사람이 있다. 누군가 가족이 아닌 사람이 하나 껴 있어요. 여기요. 누굴까요? 야고보, 안드레, 세베대, 요한. 안드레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랬으니까 이 사람은 세 식구인데 안드레가 아니에요. 안드레는 베드로의 동생이죠. 다른 식구입니다. 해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어, 이 번입니다. 해답은 해, 해답이 이 번입니다. 예, 잘못 시켰습니다. 십사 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삼 대 업적이다. 아닌 것 하나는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제자화를 했다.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교육을 실시했다. 백성들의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시며 봉사하셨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전도하고 선교하셨다. 에, 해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제자화 했다고 그랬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이요. 교육, 전도, 봉사가 이게 바로 뭐냐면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 바로 기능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에 이걸 닮아서 거기서 유출된 겁니다. 알겠죠? 십오 번 되겠습니다. 도대체 복이 몇 건이나 몇 가지나 언급되었는가? 오 장 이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복에 대한 게 나오죠? 몇 번 언급됐을까요? 오 복, 육 복, 칠 복, 팔 복. 해답은 팔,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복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오 장 일 절로부터 산상수훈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잠깐 쉬시고 요거 저, 저, 산상수훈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뒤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산상수훈이 뭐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이라고 그래요. 산에서 말씀하신 말씀이라고 그래서 The Sermon on the Mount라고 그랬는데 이걸 영어로요. 어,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Beatitude라고 그래요. Beatitude. 이걸 산상수훈이라고 그러는데 산상수훈을 갖다 다른 말로 산상보훈이라고 그래요. 보호자가 무슨 보자예요? 이게 보배 보자거든요. 귀할 보자. 그래서 산꼭대기에서 말씀하신 금쪽과 같은 교훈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 왜 그런 거 아니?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올라가요. 산에 오르사 이게 나오거든요. Went up to the mountain. 산에 올라가요. 그럼 몇 절에 내려오는 거 아니? 팔 장 일 절에 내려오셔요. 산에서 내려오시사 came down from the mountain. 그러니까 오 장 일 절에 올라가서 팔 장 일 절에 내려오니까 이것을 산상수훈이라고 그래요. 밑에 그림을 보세요.
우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오 장 일 절에 올라가죠. 올라가. 그래서 몇 장에 내려오나 우측에 보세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팔 장 일 절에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 장, 육 장, 칠 장은 산꼭대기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산꼭대기에서 말씀하신 금쪽과 같은 교훈이다. 그래서 산상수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산상설교인데 일종의 그 제자 수련회가 아닌가. 우리가 재직을 임명하게 되면 재직 수련회를 갖죠, 교회에서. 그래서 나는 제자들을 훈련시켰기 때문에 제자 수련회라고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또는 사도 연수회가 아닌가. 왜냐하면 이것은 산에 올라가서 워크숍하고 트레이닝 시킨 건데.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 수련회를 갖다 연수회를 뭐라고 하는 거니? 영어로 retreat라고 그래요. 이건 퇴각하다, 어, 어, 뭐, 빠져나가다, 은퇴하다, 그만두다 이런 뜻인데, 이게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는데, 보통 여러분 테도릭에서도 피정한다고 그러죠. 무슨 말인고 하니? 일정한 기간 동안 신앙 훈련 받는 걸 retreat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제자들이 산에서 retreat 받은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학자들은 이것을 일컬어서 열두 사도의 임명설교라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는 일반적으로 산상수훈이다. 자, 그러면 산에 올라가서 말씀하신 것이 오 장, 육 장, 칠 장이라고 그랬죠. 그럼 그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산상수훈의 구성, 구도, 구성, 구도, 구도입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서 제, 제자 수련을 했으니까 무슨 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총 주제가 뭔고 하니? 천국 시민의 자격이에요. 알겠죠? 그런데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그 옆에 보세요. 처음에는 천국 시민의 성품, 천국 시민의 사명, 윤리, 윤리는 지켜야 될 도리지요. 그 다음에 생활, 경계는 뭐냐면 천국 시민이 지켜야 될 것 해가지고 차례를 보세요. 이십 가지 내용을 갖다 예수님이 이게 말씀을 하셨어요. 산상수훈에서. 그게 뭔가 하니? 여기 나와 있죠. 일 번, 이 번은 이게 서론에 불과한 건데 성품과 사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삼 서부터 쭉 보면 각 장이 오 장, 육 장, 칠 장이 전부 여섯 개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번에는 팔복을 얘기하죠. 오 장 일 절은 팔복으로 시작되잖아요. 이 장은 빛과 소금, 그 다음에 율법과, 율법과 완성자 예수, 살인법, 간음법, 이혼법, 맹세법, 원수사랑법. 그 다음에 육 장에 들어서서 구제생활, 기도생활 쭉두가 여기서 나와요. 금식생활, 재물과 하나님, 염려와 하나님. 그 다음에 칠 장 넘어가서 판단금지, 기도의 확신, 좁은 문, 넓은 문, 거짓 선지자, 불법을 행하는 자, 반석 위의 집. 이렇게 토탈 스무 가지 내용을 가지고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볼 때는 이래요. 어, 어, 다섯 과목을 가르쳤구나. 이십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현대말로 바꿔볼 수 있는데, 여하튼 천국 시민의 주제를 가지고선 예수님께서 스무 가지 말씀하셨다는 거, 요게 산상수훈의 구성 요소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또 계속하겠습니다. 십육 번 팔복에 대한 언급이다. 오 장 일 절에 팔복으로 시작된다고 그랬죠? 설명이 잘못된 하나는 어느 거냐? 이건요, 사지선다형은 보통 네 개를 출제하는데 내가 왜 여덟 개를 묶어놨냐면 이 복에 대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한 번쯤 테스트하는 것도 좋지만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한번 기억하시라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연결을 매출시켜 놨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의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어때요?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A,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목마른 자는 어떻게 돼요? 배부를 것이요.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긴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요. 의에 핍박받는 자는 땅과 육축이 복을 받고, 요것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해답은 팔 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볼 거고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거래요. 이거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묶어놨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서 도움이 되시도록. 십칠 번입니다. 특별히 하늘에서 상급이 큰 자가 있다고 했다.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고 했는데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렇단 말인가? 헐벗은 자를 구하자, 구제하는 자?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자? 복음을 크게 전하는 자? 욕먹고 악한 말 들으며 박해받는 자. 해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욕먹고 약한 악한 말을 들으며 박해받는 자. 이게 바로 요게 뭐냐면 전 문제 십육 번의 문제 해답이 바로 요거예요. 의에 박해받는 자는 바로 요거, 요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었다 하자. 그럴 경우 비참한 최후가 되는데 어떤 경우가 소금에게 있어서 가장 비참한 상황인가? 밖에 버리워져, 버려지는 일, 아무 쓸데없는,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밟히는, 이를 갈며 통곡하는. 해답은 삼 번이죠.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밝힌다. 얼마나 비참해져요. 그죠? 쓸모없는 존재가 됐으니까. 근데 사 번이라고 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이를 갈며 통곡하는 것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통곡하지 여기 소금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할 이유가 뭔가? 천국 백성의 의무 때문에? 장차 천국에서 상급이 되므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해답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을까? 완전 폐지? 율법입니다. 완전 폐지? 온전하고 완전케? 부분 보충? 전혀 다른 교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온전하게 하고 완전하게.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죠? 완성하러 왔다고 그랬잖아요. 이십일 번 되겠습니다. 너의 무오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무엇보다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에서 가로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로 적합한 것은 행위, 믿음, 의, 신앙. 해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총 주제가 의죠. 그렇죠? 바로 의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번 성경에는 아예 언급도 없고 잘못 짝지어진 것이 있다. 어느 것인가? 성경이 없, 없다는 얘기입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어떻게 돼요? 심판을 받게 된다고 그랬죠. 라가라, 라가라는 이게 아람어인데요. 골빈 사람, 바보 이런 얘기입니다. 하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공회에 잡히겠고, 미련한 자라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고, 비판하는 자는 통곡하게 되고. 해답은 사 번입니다. 왜냐하면 일, 이, 삼 번 나와 있지만 사 번은 나와 있질 않아요. 이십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의 글은 무엇에 대해서 심각하게 설명하고 있는가? 만일 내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되면 빼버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또한 만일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되면 찍어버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낫다고 그랬잖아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땅땅땅땅 어떤 쭉 말이 연결되는데 지금 이 말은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냐 이 말입니다. 범죄, 간음, 음란, 음욕. 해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하, 해답이 힌트가 있죠, 본문에. 그렇죠? 자, 그럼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십사 번 성경에서 이혼은 절대로 허락되지 않는다. 그러나 한 가지 예외가 있다. 이혼 증서가 통하는 그 예외란 것이 어떤 건가 이 말입니다. 종교적인 문제, 살인 문제, 율법 문제, 간음 문제. 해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웬관이 간음한 하고 외에는요 이혼 증서를 써줄 수가 없어요. 간음하면 이혼 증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십오 번 되겠습니다. 다음의 글은 무엇을 해서는 안 된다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까? 하늘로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야. 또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야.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님의 성, 성전이야. 내 머리로도 말라. 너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공께 할 수가 없어. 이게 뭐에 대해서 하지 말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약속, 배도, 맹세, 서원. 해답은 삼 번입니다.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십육 번 어울리지 않는 하나가 있다. 어느 것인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 왼뺨도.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억지로 오리를 가자면 십리도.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죠. 해답은 일 번이 됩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자, 그러면 이십칠 번 되겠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했다. 본문에 언급이 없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는 거예요. 거할 것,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해답은 일 번이지요. 에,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걱정하지 마라 그랬는데 거한다는 말은 안 나와요. 그치요? 이십팔 번 되겠습니다. 구제할 때의 자세다. 명심해야 될 사항으로 가장 적, 적합한 것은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지 말아야 되겠다. 될 수 있는 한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겠다. 될 수 있는 한 은밀한 가운데서 실천해야 되겠다. 대답은 삼 번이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구제할 때. 이십구 번. 다음은 기도의 자세다. 적당치 않는 게 하나 있어요. 은밀히, 중언부언, 중언부언, 골방에서 문을 닫고. 이 번이죠. 중언부언 하라, 하지 말라고 그랬죠. 삼십 번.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했다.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지 못할 것은 어떤 건가? 사람, 돈, 재물, 세상. 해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삼십일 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금식할 때 자세다. 바르지 못한 것은 어느 것인가? 금식입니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슬픈 기색으로 은밀한 가운데. 해답은 삼 번이 되겠죠. 슬픈 기색으로 내지 말라고 그랬죠. 삼십이 번. 다음의 말들은 무엇을 설명하려고 예를 든 것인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 않지만 하나님 먹이신다고 그랬죠. 들의 백합화를 보라. 수고도 않고 길쌈도 안 해. 아궁이의 들풀을 보라. 하나님이 입히시 먹이지 않느냐. 솔로몬의 모든 영광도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했다. 지금 뭘 설명하려고 그래요? 보물, 염려, 자연, 영광. 이 번 염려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라고 해서 쭉 이어지는 말이 나오는데 완성시키려는 거예요. 이어지는 적합한 말을 오는 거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해답은 일 번입니다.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요것이 정답이고요. 이렇게 해서 삼십삼 번 다 끝났는데 보너스가 하나, 점수는 여기까지 매기세요. 근데 한 문제가 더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틀려도 괜찮고 맞아도 괜찮아요. 주기도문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보너스를 한번 해보는 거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맞춰보세요. 다음은 주기도문이다. 자세히 읽고 묻는 말에 답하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 다 아시죠? 일 번 주기도문이란 뜻이 뭔가? 여러분, 주기도문의 뜻이 뭐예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님이 해야 할 대표적 모범 기도, 주로 해야 할 대표적 모범 기도. 삼 번 주님이 중심이 되는 기도, 사 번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 해답은 일 번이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기도라고 그래요. 이 번 주기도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다음 중 어느 건가? 어느 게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용서를 먼저 해야 나도 용서받는다는 하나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웬관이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다가 바리새인들에게 이것 때문에 불경죄가 걸려서 십자가에 졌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성격이 다른 하나가 있다. 어느 것인가? 죄, 시험, 악, 영광. 해답은 사 번이죠. 왜? 세, 죄, 시험, 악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고 영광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마치게 되겠습니다. 자, 채점 방식은 지난주 똑같아요. 틀린 거 곱하기 삼 해서 백에서 빼면 되고요. 어, 다음 주에는 칠, 팔, 구 석장씩 나간다고 그랬잖아요. 반드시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 구가가 끝나면은 마태복음 총 시험을 오십 개 문항에 대해서 시험을 보게 돼요. 그때 여러분 하기 위해서는 아, 여기 오늘 배운 거 계속 나가는 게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새롭게 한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오십 문제 출제할 거예요. 마태복음을 마치면서. 그러니까 충실하게 늘 해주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많이 퍼날라 주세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좀 더 말씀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말씀을 양식 삼아서 정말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기준적인 신앙생활을 이 말씀에 두고 생활할 수 있는 신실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과정, 이 과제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신앙이 유익되게 하시고 말씀을 푯대 삼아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또 은혜가 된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퍼날라서 복음 전파가 하나님의 소원이니까 그 소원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줄 수 있는 일을 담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했사옵나이다. 아멘.